존경하는 중구민 여러분, 동료 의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동, 중촌동, 용두동, 오류동, 태평 1, 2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사회도시위원회 소속 이정수 의원입니다. 먼저 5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동료 의원님들께 감사드리며 새로이 임기를 시작하신 김제선 구청장님께서도 지역의 경제와 안정을 위해 구청에 힘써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또한 이번 정례회 이전과 진행 과정 가운데 2023 회계연도에 대한 결산과 2024년도 제1회 추경을 위하여 고생하고 계신 동료 의원 및 공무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본 의원은 5분 발언을 통해 매년 추진하고 있는 행정사무감사의 기간 조정에 관하여 지혜를 모으고 보다 바람직한 방향으로 개선하기 위한 방안을 논의하고자 합니다. 행정사무감사란 행정사무 전반에 관하여 예산 및 사업의 집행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여 국민분들에게 알리고 효율적인 행정이 수행되도록 잘못된 부분을 의회와 집행부가 함께 고민하며 시정 요구를 통해 국민 중심의 행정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라고 본의원은 생각합니다. 그러기에 행정사무감사가 그 의도와 취지에 맞게 내실 있게 추진될 수 있도록 환경을 갖추고 관행적으로 운영되어 온 과거의 제도를 지금의 행정에 맞게 개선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행정사무감사는 지방자치법 제49 제1항에 따라 자치구의회는 매년 1회 9일의 범위에서 실시하며 동법 시행령 제41조 제1항에 따라 제1차 또는 제2차 정례회의 회기에 실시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상위 법령에서 규정한 범위 안에서 대전 중구의회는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 제2조 2항에 따라 제2차 정례 기간 중 9일 이내에 실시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에 따라 지금까지 대전 중구의회는 2000년도 제1차 정례회 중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한 이래 지금까지 제2차 정례회 중에 감사를 실시하고 있으나 감사 추진 시기에 따른 여러 가지 비효율성이 발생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가장 큰 문제는 행정사무감사가 한 회계연도가 마무리되기 전 연말에 추진되게 하게 되면서 두 개의 회계연도를 하나의 행정사무감사를 통해 처리한다는 점입니다.
이로 인해 의회와 집행부는 각기 다른 회계 연도에 별개로 규정된 예산 편성 방침을 비롯한 상이한 법령, 규제에 따른 검토를 동시에 병행하게 되면서 내실 있는 감사 추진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감사 자료를 준비하는 집행부 입장에서도 이에 따라 각기 다른 기준으로 검토해야 하는 의회 입장에서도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행정사무감사의 검토 기간은 감사가 실시되는 당해연도 10월 이내로 행정력과 재원이 11월과 12월 사이 연말에 집중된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하나의 회계연도에 대하여 온전한 감사를 추진하기 어렵습니다. 그러기에 인근 세종특별자치시를 비롯한 일부 지방자치단체에서는 그 이전 회계연도 1월부터 12월까지를 감사 기간으로 하는 행정사무감사를 제1차 정례회에 실시하고 있습니다. 20년이 넘도록 추진되어 온 행정사무감사의 기간을 한순간에 조정한다는 것은 어려운 일이라 생각하지만 이처럼 분명한 비효율성이 드러난 상태에서 이를 방치하는 것은 행정의 견제와 감시라는 지방의회의 근본적인 기능을 고려했을 때 이제는 바로잡을 시점이라 생각합니다. 그러기에 이 5분 발언을 통해 의원님들을 비롯한 집행부의 총회를 모아 행정사무감사 기간 조정의 장단점을 분석하고 보다 나은 방향으로 개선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집행부에 한 가지 당부드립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행정사무감사는 잘못된 것을 바로잡기 위해 추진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 회기 추진되는 결산 심사 과정을 보면
감사 결과에 따라 적절하게 시정한 것도 분명히 있지만 감사 결과에 따라 적절하게 시정한 것도 있겠지만은 이에 따른 시정 조치나 제대로 된 대응조차 없었던 감사에 지적받았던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방의회 의원은 주민을 대표하여 주민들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사람입니다. 행정사무감사를 비롯해 예산 및 결산 심사 때 지적하는 사항을 결코 가벼이 여기지 마시고 적시에 적절한 방법으로 시정될 수 있도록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